멋진 한 판이군요. <laughs> 아니 뭐 꽁승이야. 자선사업 가시네. 고마워요래. <laughs> 아니 부처를 만났어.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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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지나 저거? 화살을 부서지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 TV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운모 운학과 함께하는 모바일 게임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이 추천해 주셨던 클래시 로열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아주 잘 만든 게임이죠. 네. 어, 저는 이제 시작한 지 한 이, 삼 일밖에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레벨도 삼이고, 네. 지금 보시면 아레나 이 이제 겨우 올라왔습니다. 네, 카드도 별로 없어요. 별거 없죠. 네, 이게 답니다. 네. <laughs> 자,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굳이 막 과금을 하지 않아도, 네, 자신만의 덱이나 전략을 가지고 충분히, 네, 즐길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과금을 하지 않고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네. 자, 일단 무료 상자. 아, 이거 무료 상자 여는 게 너무 너무 사람을 힘들게 해요. 너무 많이 기다려야 돼. 자, 일단 무료 상자 받은 거 열어봐야지. 골드, 미니언. 미니언 안 쓰는데. 어, 발키리. 어, 발키리. 발키리 좋죠. 발키리 쓰는 거니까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발키리 업그레이드 오십 원. 짜자짠. 오케이. 자, 미니언은 안 쓰니까 일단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 상자도 열어봐야겠구만. 뼈뼈뿅. 골드, 창고블린, 폭탄병, 아처. 네, 이렇게 카드가 나왔네요. 아, 나 막 마녀 이런 거, 드래곤 이런 거 얻고 싶었는데 그런 거 안 나오더라고요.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이거는 전투를 눌리자마자 이렇게 바로 잡혀서 되게 좋더라고요. 한 판 한 판 되게 짧기도 하고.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이게, 이게 무시다냐 무시다냐. 이럴 땐 발키리를 꺼내가지고 나이트 한 마리 꺼내주고, 발키리가 해골 처리해주고. 좋았어. 오케이, 금방 처리가 되겠군요. 아, 저기 뒤에 폭탄병이 있네. 이 친구가 아주 아주 거칠게 나오시네. 음, 좀 발키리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죠. 굳이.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되면 이쪽에다가 자이언트 배치하고, 어, 오케이. 발키리는 멀리 못 가겠지만 여기다 오두막 하나 배치해주고, 발키리는 많이 못 갔지만, 아, 머스킷병을 뽑았네요. 하지만 저쪽에 피해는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잘한다 잘한다, 좋았어. 이 정도면은 다음번에 나이트 한 번만 더 보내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군요. 저 머스킷병은 굳이 터치하지 않아도 폭탄병 꺼내주고, 발키리를 이쪽에다가, 오케이, 뽑아주고, 나이트 나왔다. 나이트를 어디다 뿌려주지? 아, 저쪽에 페카를 뽑았네. 그럼 나이트를 이쪽에 뽑아야겠구나. 오케이. 저쪽은 이제 뚫었어요. 저쪽은 이제 뚫은 것 같고, 이쪽에 오는 친구들을 오른쪽에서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뚫었고, 이거는 그냥 막아도 되고, 어허, 이쪽에다가 그냥 자이언트를 배치해버려도 될 것 같은데?
아예 본진을 뚫어버리죠. 자이언트를 배치해가지고. 카드가 창병. 어, 아, 폭탄병 있어야 되는데. 화살 뿌릴걸 저기다가. 아, 이런. 폭탄병 여기다 배치해주고. 늦지 않게 늦지 않게 가라. 터뜨려. 그렇지. 좋았어. 어, 뭐야, 폭탄병인가? 아이고, 이런 폭탄병 강력하네. 하지만 본진을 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발키리 한 마리 소환해주고 저쪽에다가 fireball 한번 터뜨리면 끝나겠네. 육십 초 남았어요. Fireball. 아, 아! 같이 맞출걸. 막혀버렸네. 뭐 나이트를 뽑아줍시다. 아, 저 부서지나? 어이, 안 부서졌고. 안 부서져도 뭐 상관없죠. 화살 한번 뿌려주고. 폭탄병, 폭탄병, 폭탄병 안돼! 너무 늦게 갔어. 좋았어. 발키리 여기 뽑아주고. 저쪽은 뚫려도 괜찮아요. 상대방 본진만 칠 수 있으면 돼. Fireball! Fireball! 한 대만 쳐라! 한 대만, 한 대만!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안 돼! 이런! 본진 쳐야 되는데? 화살! 가라! 화살! 아, 십일 남았어! 안 돼! 이럴 순 없어! Fireball! 십, 구, 팔, Fireball! 잘 가시게나. 네. 아, 치열했네. <laughs> 쪼레비, 쪼레비 돼가지고 제가, 네, 이 게임을 잘 몰라요. 어쨌든 치열하게 해서 이겼습니다. 이겼으면 됐지. 빠빠빰. 자, 몇 판 더 해보도록 하죠. 지금 아레나 다음 사, 다음 아레나로, 아레나로 <laughs> 발음이 안 돼. 자, 다음 아레나로 넘어가려면은 어, 팔백 점 이상이 돼야 되네요. 트로피가. 떼르드든. 아, 뭐 중국 분이신가 보네. 자, 일단 기다려봅시다. 나이트를 먼저 뽑을 생각인데 나이트 뽑아주고, 아, 페카 나왔네. 발키리 뽑아주고, 오케이. 창고블린 뽑아주고. 이 정도 피해는 괜찮아요. 저쪽으로 동시에 가는데, 아, 이거 이거 싫어, 이거 싫어. Fireball! 빵! 오케이. 아, 저쪽에 폭탄병을 넣었어야 되는데 지금 해골, 아, 저 해골 나 진짜 싫어요. 저 해골들이 제일 싫어. 오케이. 폭탄병이 올라가기 전에 몸빵 하나 넣어줄 수 있는 나이트가 나오면 좋은데, 아, 안되겠네. 저 폭탄병은 죽겠네요. 어, 뭐야, 저 번개 뭐야. 뭐 저런 스킬이 다 있냐? 별게 다 있네. 오두막 하나 설치해줘야겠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자, 나이트가 나오면은 오른쪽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부술 수 있어요. 왼쪽에 있는 집은. 나이트를 오른쪽에 배치하기 전에 적의 움직임을 먼저 봅시다. 적이 뭘 뽑는지 보고 이상한 술통 던지기 이런 거 하면 안 되니까. 어, 페카 나왔네. 페카 나왔으면 여기 자이언트 뽑아서 좀 막아줘야 되겠죠. 이, 이거, 이거 먼저 막고, 왼쪽은 자동으로 뚫릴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나이트가 나오면 오른쪽에 넣어주고, 아, 이거 이거 화살! 오케이, 잡았고요. 제가 제일 싫어. 갑자기 기습 공격을 해. 에헤, 일단 늦었지만 여기다가 폭탄병 소환해줘야 되나? 아, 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나이트 뽑아줍시다. 저 해골들은 오다가 죽을 것 같네. 나이트를 지원해줄 폭탄병 하나 뽑아주고. 오케이. 아, 이거 나이트가 생각보다 빨리 죽겠네. 저 본게 짱 세네. 아, 만만치 않은데? 자, 이 왼쪽도 부, 똑같이 저도 부서지면은 똑같단 말이죠. 그럼 여기 오두막을 안전빵으로 하나. 아, 어, 큰일 났다. 나이트 나왔다. 이 부서지겠는데? 부서지겠는데? 어, 오케이. 나이트 잡을 수 있겠다. 발키리 뽑아주고. 좋았어. 오른쪽에 나이트 한 마리만 더 넣어주면은 승산 있어요. 아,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화살, 화살! 부서지기 전에 뿌려! 그렇지. 아우, 살았다. 일단 오른쪽은 제가 뚫었어요. 오른쪽은 뚫을 수 있고. 아, 일단 별 하나 뺏겼지만 지금 저쪽 본진을 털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삼변할 수, 이거 삼왕관 할 수 있겠는데? 오케이. 그 대륙을 이겼다. 아, 클랜도 있으시네. 뭐 어쨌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일단 어 이렇게 두 판 다 이겼습니다. 운이 좋게. 자, 다음 전투로 넘어가도록 하죠. 이거 잘하면 오늘 팔백까지 할 수 있겠는데? 제가 이 게임을 하루에 한 1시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 더딘데 쟤는 뭐야? 아, 이런 폭탄병 뽑아줘야지. 나이트 여기 뽑아주고. 아, 죽어버렸네 한 번에. 근데 폭탄병 폭탄병을 지원해줄, 오케이, 여기다가 나이트를 지원해줄 친구를 뽑아주고. 이거는 나이트가 멀리 못 가겠네요. 데미지는 거의 못 입힌 것 같고, 여기다가 오두막 하나 설치해주고. 어, 저분, 저분 왜 저러시지? 화살 어디다 쏘시는 거야? 나를 얕보시고 지금 일부러 봐주시는 거 아니야? 아하, 이거는 발키리로 막겠습니다. 폭탄병 여기다 뽑아주고. 폭탄병 좋아. 좋았어. 이렇게 되면은 쉽게 잡을 수 있죠. 어, 건물은 쉽게 부수겠다. 자, 이제 나이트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나이트를 여기서 어, 오른쪽으로 뽑아줍시다. 오른쪽으로 나이트를 뽑아주고, 아, 저 해골드. 아, 나이트는 이렇게 다수의 적에게 약하죠. 이렇게 되면 또 저쪽도 거의 못 뚫겠는데? 아, 나이트 한 번만 더 때리지. 아깝다. 이렇게 되면 좀 더 드려야 되는데, 노력을. 일단 집 두 개로 좀 귀찮게 해주고. 아, 저 폭탄 던지네. 몸빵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는 Fireball. 아, 별로 데미지 안 들어가네. 얘 지금 막아야 되는데? 안돼! 얘 지금 막아야 되는데? 어, 폭탄병 그래도 좋은 타이밍에 나왔어요. 자, 오른쪽에는 Fireball 한 번만 더 나오면 부서지기 때문에 일단 어 무시하고 나이트를 왼쪽에다가 배치를 합시다. 잠시 일단 적의 대응을 좀 보고. 아이고, 뭐 급하게 부수시네. 육십 초 남았다. 나이트 뽑고. 좋았어. 자이언트 이쪽에 뽑고, 이쪽에다가 고블린 뽑고. 지금 방어하기 급급하시네요. 화살 이쪽에 한번 뿌려주고. 오케이. 폭탄병 여기다 넣어주고. 아, 좋아요. 자이언트 몸빵 잘하고 있어요. Fireball 여기다 뿌려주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자, 나이트 앞쪽에다 배치. 그 다음에 지원병 뿌려주고. 화살은, 아, 지금 타이밍이 아니네. 자이언트 뿌려주고. 저거 부수진 못할 것 같아요. 부수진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길 순 있겠네요. 폭탄병 여기다 뿌려주고. Fireball 한 번 더 뿌려주고. 어? 십! 어? 잘못, 아, 잘하면 화살! Fireball 한 번만 더 나오지. 안돼! 한 번만, Fireball 한 번만. 아, fireball이 안 나오네. 아이고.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못 먹었네요. 네. 자, 어쨌든 세 번 연속 이기긴 이겼습니다. 빰빠바바바밤. 네 번째 게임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빠빠빰. 자, 아, 처음부터 나이트랑 바바리안이, 아, 바바리안 아니지. 자이언트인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자, 지금 적의 동태를 살펴보고, 오케이, 나이트 뽑고 지원해주시는 폭탄병 준비합니다. 다수의 적을 뿌릴 수 있기 때문에. 어, 뭐야. 지금 저러고 있을 시간 있으신가? 아, 아예 대응을 안 하시는데? 뭐 자선사업 하시는 분인가? 뭐 하시는 분이지? 뭐 이상, 이상한 분을 만났어. 게임하실 의향이 없으신데요? 약간 맞는 걸 즐기시는 분인가? 뭐지? 끝나겠는데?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멋진 한 판이군요. <laughs> 아니 뭐 꽁승이야. 자선사업 가시네.
고마워요래. <laughs> 아니, 부처를 만났어! 세상에. 아, 부처를 만났네. 저분이 어, 칠백사십오였죠, 트로피가. 아, 이거 잘하면 팔백 가겠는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여, 여보세요? 아, 자기 나 녹화하고 있어요. <laughs> 아, 끝나고 연락할게요. 아. <laughs> 네, 우리 토끼님이 네, 주무시다가 일어나셔서 연락을 주셨네요. 자, 다섯 번째 판인가요, 이제? 자, 다섯 번째 맞나? 헷갈리네. 자, 나이트가 안 나왔네, 이번에. 그럼 자이언트를 앞세워 내야 되는데 적군이 지금 어 머스킷병을 뽑았으면은 자이언트랑 폭탄병을 뿌려주고요. 어, 해골도 나왔네. 폭탄병 이때 활약하겠죠? 오케이. 여기 창고블린 뿌려주고. 오래 못 버틸 거예요, 저 폭탄병은. 하지만 충분. 오! 살았네. 안돼 안돼 이거. 오케이! 뿌려! 화살! 오케이. 피해를 최소화시켰어요. 위험했네. 아, 왜 자꾸 오른쪽에다가 저분은. 오케이, 발키리 나가라. 오케이, 화살 사정거리 들어왔을 때 발키리를 뽑아줌으로써 네, 피해를 극대화시켜주고. 아, 머스킷병 세네? 접근을 못하네 아예. 이러면 나이트를 여기다 뽑아줘야 되겠죠? 나이트가 이 친구를 가볍게 제압을 하고 지원을 받으면서 들어가야 돼. 아, 저쪽도 나이트 나왔네? 이러면 내가 막아야지. 이러면 내가 나이트를 막아야지. 나이트를 막을 병력을 준비를 하고요. 폭탄병 한 마리 소환하고 어, 한 대는 맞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지만 폭탄병이 바로 처리를, 아, 처, 처리가 늦네? 아, 그냥 바로 화, fireball 뿌릴걸. 이런 낭패다. 자, 여기 자이언트를 뿌려주고요. 오케이, 저거는 괜찮아요. 여기다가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여기 지원병력 뽑는 거 보고 준비하고. 아, 머스킷병을 뽑았네? 머스킷병 뽑았으면 저는 여기다가 고블린 오두막, 어차피 저거 부서져요. 저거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나이트가 나왔을 때 이제 왼쪽에다가 나이트를 배치해주면 어, 충분히 양쪽을 다 공략할 수 있을 걸로 보이네요. 좋았어. 프린스 가라. 프린스 가라. 프린스 가라. 얘 나이트가 아니고 프린스구나 이름이. 아까부터 계속 나이트라고 불렀네. <laughs> 아, 저기다 뽑았구나. 이 폭탄병을 저 친구는 오다 죽을 것 같아요. 저 친구는 오다 죽을 거니까. 오케이, 좋았어. 왼쪽에다가 저는 공격을 좀 더 집중하겠습니다. 저걸 부숴야 제가 이길 수 있어요, 확실히. 오른쪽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오케이, 저걸 때렸고 자이언트 뿌려주고.
화살은 지금 필요 없고요. 고블린 오두막 한 개 더 설치하고 여기다가 창고블린. 어, 이거 이거 화살 막아야 돼. 안돼! 막아야 돼! 어우, 막았어 막았어. 아, 위험했어. 폭탄병. 아, 저 부서지겠네. 삼십 남았는데? 큰일났다. 이렇게 되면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닌데 오히려 제가 질 수도 있어 이거. 오히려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 Fireball 있을 때 안 날려주고 fireball로 야금야금 이거. 어 이거 아, 저 본, 아, 저, 아니 본진에다가 때렸네? 차라리 왼쪽에다 때리시지. 본진에다 때리셨네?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이란 비기겠는데? 아, 저 왼쪽 걸 부쉈어야 되는데. 이런 서든 데스라도 뜨나? 어, 서든 데스. 오케이. 서든 데스. Fireball 뿌려주고. 이겼다! 안돼 안돼! 아, 이, 이긴 줄 알았는데. 화살 화살 화살. 화살을 부서지나 저거? 화살을 부서지나? 안돼! 삼십 일 남았어. 안돼! Fireball 한 번만. Fireball 한 번만. Fireball 나왔다. 일, 이, 삼, 사. Fireball! 내가 먼저 부쉈다. 아하, 좋습니다. 어, 위험했네. 끝까지 방심할 수 없는 게임이네 이거. 와. 자, 지금 오 연승 하고 있어요. 어, 상점에 새 카드가 있다고? 무슨 상점에 새 카드가? 아! 아레나를 내가 넘어갔구나. 바바리안 경기장 알뜰팩 천백삼십오 원. 뭐 별로 전혀 비싸진 않지만 어, 과금을 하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진행합시다. 이제 새로운 아레, 아레나로 갔어요. 맵이 바뀌나? 아하, 맵이 바뀌었네. 매튜. 매튜랑 붙습니다.